안녕하세요. 현기불곰 체험님. 안녕하세요. 현기불곰 채널입니다. 아, 저번에 제가 수영장 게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정말로 죄송합니다. 이번엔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. 야, 어떤 거 다 보지? 어떤 거 다 보지? 어떤 거를 다 보지? 냥. 냥냥냥냥 냥냥. 이거 타보겠습니다. 우우우 우에요 우에요. 오, 굉장히 재밌네요. 아이고, 오, 심장이. 다음에는 어떤 거 타보지? 뭐야, 저 오징어 두 마리 뭐야? 제 보라 보라 하늘 오징어 머리 사람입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냥냥냥 우웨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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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웨요. 이번에 이거 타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음, 둘이서 어떤 거 타보지? 이거 먼저 타보겠습니다. 오! 우웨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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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우웨요! 우웨요! 우, 우, 우웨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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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끝이야? 아, 재미없어. 아유, 죄송합니다. 재미없네요. 응, 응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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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예. 응, 예, 응, 예, 응, 예. 응, 예, 응, 예, 응, 예, 응, 예. 응, 예, 응, 예, 응, 예, 응, 예. 이, 이, 이번, 이번 이거 타볼게요. 타, 타, 타. 됐다. 가자. 가자. 와, 이거 재밌겠는데? 오. 오! 오! 아! 아! 여기는 너무 재미, 재미없는 거, 재미없, 재미없는 것이 너무 많아. 저기 타야지. 여긴, 저긴 너무 재밌는, 재밌는 게 너무 많지가 않아. 그냥 둘 다 다 재미없어.
제가 지도를 보면 많이 업데이트 됐네요. 와, 이제 수영장이 있네. 아니라 거기 강, 강이 있네요, 이번에. 이번엔 좀 업데이트가 좀 많이 된 것 같아.
괜찮아요. 네. 그래서 아,
음, 이번에는,
똥소리는 좀 찾아야
음, 어디부터 했지?
뭐 저거
어, 저거 먼저 타봐야겠다. 어, 저 이, 이거, 이거 먼저 타보겠습니다.
검?
오, 뭐지? 에? 저기요.
말하고 안
저기요? 오! 오! 오, 재밌어! 오! 재밌어. 거의 이거는, 이건 거의, 이건 거의, 진짜 워터 슬라이드인데?
아니,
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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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, 응애! 이번엔 저 긴 슬라이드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웨요! 아, 근데 저 선물 상자 먹어지나? 안 먹어지네. 어, 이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에요, 오, 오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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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에요.